오늘 읽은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특별히 다섯 절기에 읽는 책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섯 두루마리라고 합니다. 두루마리라고 아시죠? 이 다섯 두루마리는 다섯 권의 책을 말하며 일컫는데, 다섯 개의 특별한 절기 때 각각의 구약에 기록, 수록된 책을 읽는다고 해서 다섯 두루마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 얘기해도 그것을 다 기억 못할지라도 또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유월절에는 아가서를 읽었습니다. 오순절, 구약의 오순절은 추수감사절이거든요. 오순절에는 룻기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던 그 날에, 날에는 예레미야 애가를 읽었습니다. 부림절에는 에스더서를 읽었습니다. 부림절은 제비를 뽑는다 그런 뜻이 있지요. 그리고 장막절에는 전도서를 읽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 텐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섯 개 중에 최소한 두 개는 맞추실 겁니다. 유월절에는 아가서를 읽었고요. 오순절에는 룻기를 읽었고, 예루살렘 성과 성읍이 파괴되고 성전이 파괴됐던 날에는 예레미야 애가를 읽었고요. 부림절에는 에스더를 읽었고, 장막절에는 오늘 우리의 본문인 전도서를 읽었습니다. 특히 장막절은요, 애굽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세의 영도를 따라 출애굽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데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려면은 광야를 거쳐야만 했습니다. 광야에는 숙소가 없었지요. 사람이 살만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동 중에 밤이 되면 그들은 장막을 쳐서 소위 말하는 캠핑을 하는 그런 걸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텐트를 쳐서 거기서 머물렀고요. 그러면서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생활은 하나의 목적이 분명했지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과정. 그래서 광야를 통과해야 됐지만은 그 기간이 너무나도 길었고, 광야의 환경이 먹을 것, 마실 것, 잠잘 것, 여가를 선용할 수 있는 시간, 환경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들은 아시죠? 어린아이가 놀고 싶어 하잖아요. 놀잇감이 없습니다. 놀만한 환경이 아니에요. 그럼 아이들은 어떻게 표현을 하나요? 말로 표현을 잘 못하니까 떼를 씁니다.
울어 제낍니다. 그게 그 아이들이 표현할 수 있는, 지금 좀 놀고 싶은데, 너무 뜨거운데, 마실 물이 필요한데, 먹을 것이 더 필요한데, 아이들은 울어 제끼고 얼마나 부모들이 어른들이 힘들고 어려웠을까요? 한두 달도 아니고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냈던 겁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보냈던 사십 년 생활을 기억하며 지켰던 절기가 장막절이었던 것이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곧바로 출애굽 이후에 좀 더 빠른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왜 광야를 거치게 했을까? 그 이유가 민수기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찾아볼까요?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입니다. 구약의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 찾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큰 소리 읽고요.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귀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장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애굽에서 이끌어 광야에 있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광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확고한 정체성을 갖도록 훈련시키는 훈련의 장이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살 때는 종이었고 노예였고 애굽 사람들에게 멸시당하는 그러한 민족이었다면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훈련시키고 인식하게 하고 가르쳐 주고자 했던 것이지요. 사실 모세가 출애굽 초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출애굽 직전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잘 듣지를 않았습니다. 왜 듣지 않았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고역이 너무 심했고 노예 근성에 젖어 있어서 애굽 사람, 그러니까 자신의 눈에 보이는 억압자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말은 듣지를 않았던 것이지요. 노예 근성을 뭘 말합니까? 자기가 주인이라고 인식하는 사람의 말만 듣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가 먹을 것을 주지 않고 채찍을 때릴 것이고 더 억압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주인 이외에 다른 이들의 말을 듣지 않는 거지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노예 근성에 젖어 있던 그들, 너무나도 억압으로 인하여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 보니 듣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약속의 땅에 들어간들, 그들의 근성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내셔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 여호와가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확실한 정체성을 새겨주고 훈련시키기 위하여 광야 생활로 이끌어 가셨던 거지요. 물론 그 생활은 사십 년이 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거역하고 두려움과 불순종을 하지 않았더라면은 어쩌면은 그 기간에 사십 년까지는 가지 않았을 텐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하여 그들은 사십 년을 채워 광야에서 돌아, 돌아다니며 훈련을 받아야만 했던 것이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훈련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훈련 도구는 무엇이었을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막입니다. 성막을 짓게 하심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백성 되게 훈련시키셨지요. 다른 우상이나 애굽의 신들이나 그들이 상상해서 만들어 놓은 어떤 신들이 아니라 만물의 창조주요 영원한 생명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도록 예배를 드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짓게 하셨죠. 성막을 만들 때 사람들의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재능 있는 사람들이 동원됐습니다. 예를 들면 브살렐, 오홀리압 같은 사람들은 아주 재능이 많아서 성막을 명한 대로 그대로 잘 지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막의 설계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알려주신 것이지요. 두 번째 광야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훈련의 도구는 십계명을 열 가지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주신 것입니다. 열 가지의 계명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지 자신들의 삶의 지표로 삼게 했던 것이 열 가지의 말씀, 십계명이었던 것이죠. 이 두 가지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훈련 내용이요 교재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 예배의 시간은 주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받는 겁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이 예배받으실, 영광 받으실 유일한 하나님이란 사실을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이 말씀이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기준이요 삶의 표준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치 광야 사십 년 동안 힘들고 거친 세상을 거치면서도 그들은 성막에서 예배를 드리고 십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훈련을 받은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의 자녀요 백성됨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기억하면서 장막절기에 전도서를 읽었던 것이지요. 전도서는 지난 시간에 함께 보았던 것처럼 이 절에 전체 주제가 기록되어 있다고 했었지요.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여기서 전도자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 뭐 전도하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교훈을 전달하는 교사, 그런 교사, 지도자를 뜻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생 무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헛됨은 인생이 순간이요, 찰나요, 영원하지 않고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고백인 겁니다. 그러므로 한계가 있는 인생은 그것을 기대했을 때에 허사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들에게는 헛되고 헛된 이 인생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고 부요케 된다라는 것이 전도서의 말씀이었던 거지요. 다시 장막 생활로 또 올려보면은 그들의 선조들이 광야에서 장막을 펼쳤다가 거두었다가를 반복하면서 구름과 불을 따라 이동하고 멈췄을 때 그들에게는 어떠한 희망이 있었을까요? 눈에 보이는 희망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동일한 환경, 동일한 일들을 반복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헛되구나. 애굽에서 나왔지만 인생이 사는 게 아니구나. 먹을 것을 줘서 목숨은 부지하고 있지만은 만나와 메추라기가 이제는 질려가지고 안 먹고 싶구나. 그런 불평과 원망이 나왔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약속하신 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끝까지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헛되다라고 인생의 무상을 한탄하고 싶을 때 그 헛됨이 또 다른 의미의 신앙의 고백, 나는 유한하고 나는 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지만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신다면은 나에게는 희망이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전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도자는 삶의 현실에서 겪는 일들을 왜 생겼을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왜 세상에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될까? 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좋아지지 않고 더 악화되고 있을까? 라고 의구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잘 믿는 사람이 고난이 반복되어 주어질까? 왜 저렇게 무례하고 오만방자한 사람이 아무 문제 없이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답을 찾기 위해서 전도자는 지혜를 꺼내어 세상에 있는 모든 일을 연구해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죠. 좀 전에 여러분 읽었던 말씀입니다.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지혜를 써서 지혜를 짜내서 하늘 아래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분석하고 관찰하고 연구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가 호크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여러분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호크마라고 하는 이 단어, 이 지혜가 연구의 도구였던 것이지요. 우리가 간혹 지혜롭게 행동하고 지혜롭게 말하고 그렇게 지혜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사실 그렇게 사용을 하면서도 참 정확하게 규정하기가 어려운 단어가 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서에 나오는 이 지혜, 호크마는요, 어떤 뜻이냐면은 무엇을 만들어내는 특별한 기술이나 탁월한 능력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만들지 못하는데 무엇인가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아주 탁월한 능력을 호크마 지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자가 그런 호크마를, 지혜를 사용하여서 하늘 아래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왜 그렇게 일어났을까? 어디서부터 문제였을까? 어떻게 하면 동일한 일을 반복하지 않을까? 그걸 연구하고 연구하고 또 연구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답답함을 풀어줄 수 있는 답을 찾지 못했다라는 거지요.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상에서 최고의 능력을 도구로 사용하였지만은 자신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고 어떠한 결론에 이르렀나 하면은 십사 절에 그 결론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지요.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해 아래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헛돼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 근데 다른 성서, 다른 성경 번역을 보면요, 뜬구름을 잡는 것과 같았다. 여러분, 구름이 잡히던가요? 구름이 아무리 낮게 떠 있어도 이 떠 있는 구름은 잡기 힘들지요. 본인이 잡으려고 잡으려고 노력을 해도 또 구름이 그 자리에 있나요? 바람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이동하지 않습니까? 해 아래 일어나는 모든 일들, 호크마, 지혜를 활용하여 탁월한 능력을 활용하여서 왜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가 연구하고 또 분석하여도 뜬구름을 잡는 것과 같고 그 모든 노력이 허사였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도자는 나름대로 자신이 지혜가 출중하고 지식이 많다라고 자부했던 사람입니다. 십육 절에도 기록되어 있지요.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우월하다라고 드러내놓고 자랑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시험을 보면은 이번 고삼, 전국 고삼 중에서 얘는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 영 점 일 퍼센트는 굉장한 거지요. 뭐 그 도에서 수석을 하거나 그 정도 되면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에 들어갈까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지혜, 전도자가 그 정도 수준의 지혜와 지식을 가졌다라고 자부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나보다 나은 자 나와봐라. 내가 가장 빼어나다. 내가 가장 뛰어나고 내가 지식이 많다라고 드러내놓고 자랑할 정도였지만, 그러나 자신의 모든 노력이 해 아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파악하지 못할 정도로 무지하고 허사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지혜가 많을수록 근심도 많고 아는 것이 많을수록 고민이 많다. 모르는 게 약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우리 일 장 십팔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이네요. 십팔 절 시작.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또 어떤 학생들은요, 요거를 또 그렇게 이용해서 보세요 어머니, 전도서에 보니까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가 많고요 지식을 더하면 근심을 더하대요. 저보고 공부하라 공부하라 하지 마세요. 또 다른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더해 주신대요. 나 잠 많이 잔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꼭 그렇게 인용을 하는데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지요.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빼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내에 들어가는 그러한 지식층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탁월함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의 고민을 풀어주려고 연구하였지만은 결론은 모든 게 허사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뜬구름을 잡는 것과 같구나. 하나님 앞에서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지혜는 고민을 더하고 근심을 더하는 것에 불과하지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자랑할 것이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지혜이지요. 간혹 우리는 겸손함을 표출한다고, 아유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아는 게 없어요 라고 말하는데 그 또한 성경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올바른 접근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의 자리에 오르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한 것을 허술한 것처럼 소홀히 여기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사실 지혜서라고 일컫는 구약에 있는 말씀은요, 소위 말하는 지혜 전통이라고 하는 지혜 tradition을 맥락을 따르고 있습니다. 지혜 전통에 의하면 성경적인 지혜는 행복과 번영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사는 것, 번영의 길이 바로 지혜인 것이죠. 그러니까 돈을 많이 모으고 장사를 잘하는 기술이 행복에 이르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본인이 아무리 억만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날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불러가시면은 그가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여 얻은 돈은 의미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을 예수님이 찝어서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은 헛되고 헛되며 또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 전통에서 말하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지혜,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사랑을 깨닫는 것이 지혜 전통에서 행복과 번영의 길로 나아가는 길이지요. 저는 지혜의 근원이시요 지혜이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그분 앞에 겸허히 나아가 엎드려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지혜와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전도자는 인간의 지혜를 능가하는 비교 불가능한 하나님의 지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우리는 개인 기도와 함께 여러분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내 안에 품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깨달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을 하든지 겸허함과 순전함과 정직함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의 지혜는 탁월하고 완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지 말고 자신의 강함과 부요함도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에 잠잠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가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서에 보면은 바울이 그런 얘기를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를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셨다고. 조롱하고 침뱉임당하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그 거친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할 완전한 계획을 이루어 주셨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판단하거나 생각하고 결정할 수 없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바를 따라 순종하는 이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은혜를 구하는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오늘 밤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악을 행할 뿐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은 우리가 인간이 하는 것은 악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지요. 그러기에 다윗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행복이 없다라고 선포합니다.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음란한 쾌락을 즐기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신약 성경의 바울은 하나님을 떠난 이들을요 조금 더 분명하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 이르렀다고. 하나님을 떠나면요 그냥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악을 행할 뿐이요, 하나님을 떠나면 세상의 음란과 쾌락에 젖어 있을 뿐이요, 하나님을 떠나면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수가 되는 것과 같기에 오늘 이 밤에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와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 가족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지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안으로 돌이킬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함께 기도 제목 나눈 것처럼 하나님 앞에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하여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일을 마음껏 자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번영과 행복을 누리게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